독점, 커피 스토어는 법적 지불로 시바이누, 비트코인, 테더를 허용합니다. 커피란디아라는 온라인 커피 매장은 체크아웃 페이지에서 시바이누, 비트코인, 테더를 합법적인 결제수단으로 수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온 매장은 국내에서 시바이누를 결제로 받은 백십칠 번째 매장입니다. 본 신문사는 회사와 연락을 했고 설립자는 베네수엘라가 거래를 위해 천천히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카페란디아의 설립자에게 독점적으로 시바이누가 암호화폐 세계에서 얼마나 큰 성장을 보였는지 확인했기 때문이 다른 암호화폐와 함께 결제수단으로 시바이누를 받아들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라 빅토리아 아르구아에 기반을 둔 온라인 커피 선물 가게는 소각 메커니즘이 없으며 장기적으로 암호화폐를 보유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현재 토큰 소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통화를 받고 보유하고 있을 뿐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설립자는 암호화폐가 베네수엘라 경제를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되고 있으며 젊은 세대는 상품보다 암호화폐 거래를 선호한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은 개발도상국의 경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기업은 변화하는 금융 부문에서 앞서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설립자는 암호화폐가 여기에 있고 모든 거래의 미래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많은 영역에서 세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금융경제는 하나가 될 것입니다. 몇 년 안에 우리는 암호화폐의 채택이 전 세계적으로 매우 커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는 소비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더 빠르고 안전한 거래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시바이누 수용 폭발. 또한 베네수엘라 기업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시바이누를 포함한 암호화폐를 결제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최근 베네수엘라의 한 의사는 온라인 및 대면 상담을 포함하여 환자에 대한 지불수단으로 시바이누를 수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닥터 조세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제공하는 모든 의료 서비스에 대한 지불 방법으로 시바이누를 통합하기로 결정했습니다.